안녕하세요. 64세 청춘언니입니다. 목이 길어지고 아름다운 어깨 라인을 가질 수 있는 어깨 운동과 등 근육을 시원하게 늘려주어 매끈한 뒤태와 탄탄한 등 근육을 만들기 운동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른 자세를 잡아주시고요. 턱은 당기고 어깨를 위로 올렸다 내려줍니다. 30초간 반복합니다. 어깨 으쓱 올리면서 숨 크게 들이마시고 휴 내쉬면서 어깨를 툭 풀어줍니다. 귀엽까지 최대한 올렸다가 최대한 아래로 툭 내려주세요. 이제는 최대한 크게 뒤로 돌려서 어깨를 아래로 툭 내려주세요. 돌리신 후 승모를 최대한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쭉 늘려줍니다. 짧아진 근육을 길게 늘려주어 목이 길어지고 일자 어깨를 만들어준답니다. 어깨에 손을 얹고 뒤로 가볍게 돌리고 앞으로 가볍게 돌려주세요. 어깨에 힘을 빼고 팔꿈치로 위로 뒤쪽으로 앞으로 크게 돌려줍니다. 반대로도 부드럽게 크게 돌려줍니다. 양손 바닥을 뒤로 겹쳐 등에 대고 팔꿈치를 접어 숨 들이마시면서 팔꿈치를 뒤로 가까이 하면서 쇄골을 뒤로 당겨줍니다. 가슴을 활짝 열고 두 날개뼈를 모으면서 등 근육을 조여주세요.
이번엔 팔꿈치를 구부려 옆구리 가까이 한 상태에서 손바닥을 위로 하여 엄지손가락을 밖으로 뺀 채 주먹을 말아 팔뚝으로 옆구리를 조금 눌러준다는 느낌을 주세요. 어깨 위치는 그대로 고정시켜 놓은 채 어깨 뒤쪽에 힘이 들어가도록 엄지손가락을 뒤쪽으로 보냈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앞으로 말린 어깨를 펴주는 동작입니다. 척추를 똑바로 세우시고 코어에 힘을 주시고 해주세요. 손바닥을 마주하고 앞으로 뒤로, 손등을 마주하여 앞으로 뒤로, 팔꿈치로 등 근육을 수축하고 양손을 가슴 앞으로 모으면서 이완합니다. 어깨 라인, 등 라인을 다 잡아주는 운동입니다. 허리가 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턱을 당기고 가슴을 열어줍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다음은 섹시하고 탄탄한 등 근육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팔을 좌우로 열고 팔을 접어 팔꿈치로 두 날개뼈를 모으면서 등 근육을 조여줍니다. 가슴을 여는 것을 의식하고 등의 느낌을 집중하세요. 팔만 운동이 되지 않도록 팔꿈치로 견갑골을 조여주세요. 척추는 곧게 세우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팔을 위로 좌우로 펴고 숨을 내쉬면서 팔을 접어내리고 팔꿈치로 견갑골을 조여주세요. 허리가 휘지 않게 하시고 복부에 힘을 주시고 척추를 고정시켜 주세요. 앞가슴을 크게 열고 양손을 잡고 목 뒤로 접었다 팔을 위로 쭉 올립니다. 어깨를 내리고 코어에 힘을 주어 상체와 하체를 고정시켜줍니다.
양손을 뒤에서 마주잡고 팔을 위아래로 움직여주고 손바닥을 밖으로 하여 등에 대어줍니다. 가슴을 여는 것에 의식을 하고 견갑골을 접어 등 근육에 집중해주세요. 견갑골을 접어 광배근을 수축 이완해 줍니다. 한쪽 팔꿈치를 접어 윗등에 손을 대고 다른 한쪽 팔은 옆으로 움직여 등 아래로 손끝을 멀리 대어봅니다. 펴는 방향으로 시선도 따라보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등 뒤에서 양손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반복해 보겠습니다. 시선도 손가락 끝쪽으로 따라가 주세요. 견갑골이 움직이고 있는지 느껴보세요. 상체를 앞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팔을 위로 뻗어내려 팔꿈치를 접어 등 근육을 조이고 팔을 뒤로 뻗어내립니다. 가볍게 턱을 당기고 목 뒤를 길게 한 상태에서 등 근육에 집중합니다. 이제는 마무리 동작으로 호흡에 의식하고 숨을 깊게 내쉬면서 등을 구부리고 숨을 크게 마시면서 가슴을 젖히고 어깨는 앞으로 뒤로 이동합니다.